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이영진입니다. 어, 저 오늘 좋아하는 옷으로 이렇게 입고 왔는데 이건 신상인데요. 모두들 알죠? 신상은 항상 옳다는 거. 되게 핏이 예뻐요. 바디수트인데 제가 평소에 되게 즐겨 입는 이렇게 뒤에 포인트도 있고 예쁘죠? 점프수트를 소개할 게 아니라 사실 겨울 코트를 어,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포인트로 이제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런 칼라 코트 하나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코트 안에 어떤 걸 매치할까 되게 고민이 많으실 텐데 어, 이런 코트에 약간 좀 따뜻해 보일 수 있는 이런 니트 스커트, 그리고 어, 조금 밝은 컬러의 니트. 음. 어때요? 예쁘죠? 근데 지금 어, 레드 코트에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으면서 여성스럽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LUCKY CHOUETTE만의 어떤 고급스러움은 이런 안감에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위트 있어 보이면서도 밝아 보이고, 예, 그러면서도 실제적으로는 따뜻하고 그리고 여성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좀 더 더하자면 진주 목걸이를 같이 매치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어, 가방은 이렇게. 괜찮나요? 또 다른 코트가 있을 것 같은데, 네, 이렇게 뭔가 체크 패턴이 강하게 들어간 코트여서 안에 이너를 좀 심플하게 입어봤거든요. 그리고 좀 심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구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슈즈거든요. 음, 그리고 여기에 주얼리를 매치를 해보자면 퍼플 계열 약간 톤이 좀 맞을 수 있는, 근데 이 귀걸이가요, 한쪽은 이렇게 길게 할 수 있고 한쪽은 되게 짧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언밸런스 해가지고 좀 여러 가지로 믹스 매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룩에 주얼리를 더하자면 선글라스도 착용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어때요? 그리고 어, 이런 백. 네, 그리고 봄이잖아요. 그러면 좀 더 밝은 이런 파스텔 톤 코트도 한번 스타일링을 해보고 싶으실 것 같아요. 네이비 톤의 목폴라, 그리고 같이 매치할 수 있는 이런 블루 톤의 스커트. 슝! 어때요? <laughs> 이렇게 비니로 연출을 해주면 좀 더 영하면서도 여성스러움을 잃지 않는 그런 스타일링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이 코트에 이 허리 벨트가 있어요. 근데 이게 탈부착이 가능하거든요. 떼버리셔도 괜찮고요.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코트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. 아직 쌀쌀하지만 그래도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산뜻하게 예쁘게 스타일링 잘 하시길 바랄게요. 안녕.